시동이 꺼져서 되게 위험하다고 해서.
가는 도중에 막 꺼져요?
네.
되게 위험한 건데요?
운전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아. 터보, 이씨유, 연료 압력, 크랭크 센서. 안 중요한 코드가 없어요. 어려운 것만 다 있네요.
차를 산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누구라도 다 스트레스에 미쳐서 이 딜러를 잡아 죽이고 싶을 겁니다.
어, 딜러님, 그게 이렇게 들어오면 <laughs> 참, 어, 저는, 예.
네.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뭐 싸우자는 얘기 같은데 이렇게 되면 음? 지금 일 커져요, 이거 이렇게 되면. 어, 왜 웃으세요? 너무 고생, 마음고생 많으셨구나. 아이고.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오늘은 장마가 지나고 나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침수차 관련 사건입니다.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침수차였나 본데. 차를 사고 나서 얼마 안가 오징어 썩는 냄새가 납니다. 피해자는 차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마땅히 도움 받을 곳도 없어서 혼자만 고통스럽게 고민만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마침 피해자의 친오빠께서 저희 세일카 채널 구독자여서 여기에 제보를 하고 도움을 받으라고 소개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처음에 판매한 딜러한테도 얘기를 했더니 전차주가 바닷가에서 건어물 장사를 했다. 실내 클린 한번 하면 다 없어진다 라고 해서 너무 순진하게 그 말만 믿고 나아지길 기다리셨다고 합니다. 당연히 시트 다 뜯고 실내 클린 해봤지만 전혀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 침수 여부가 문제인데요. 엔진 미션도 상당히 심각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구매 이 주부터 조금씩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삼 주째부터는 도저히 운행할 수 없을 정도로 차가 엉망이었습니다. 피해자가 카센터에 먼저 맡겨봤더니 거기서도 확실히 침수차인 것 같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 사실을 증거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문서해 줄 수 있냐고 요청해보니 모두 거절했습니다. 아무래도 법적 책임에 휘말리고 싶지 않은 거겠죠. 이리저리 불려 다녀야 할 수도 있고요. 물론 이해가 가지 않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피해자 입장에선 답답하고 초조하기만 합니다. 판매한 딜러는 반복적으로 침수라는 명확한 증거를 제시해라 이러고 있고, 고장난 건 성능 보증으로 알아서 수리하라고만 하니 혼자서 뾰족한 방법이 없는 상태죠. 이 차는 이제 수리고 뭐고 꼴도 보기도 싫다고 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 이 피해자분을 직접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차가 아예 안 움직여요?
시동이 꺼져서 되게 위험하다고 해서.
가는 도중에 막 꺼져요?
네.
되게 위험한 건데요?
처음에 그 정비소에서 엔진이랑 미션 쪽에 이상, 이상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가 됐었거든요.
네.
근데 좀 전에 시동을 켜보니까 그 알피엠이 갑자기 사천까지 쭉 올라가더라고요. 내역 보니까 그 고장으로 되게 많이 떴더라고요.
음.
운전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네, 그래서
아.
근데 그 증상이 언제부터 그랬어요?
팔월 이일 날 구매를 했고요.
팔월에요?
지금 이제 삼 주 된 것 같아요.
아.
지난주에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주행 중에 그 속도가 갑자기 이렇게 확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멘트가 뭐 구동 네.
구동계 쪽에 이상이 있다. 이 판에 체크를 막 뜨고 그랬을 텐데.
네, 맞아요. 그날 아예 그 정지되고 멈추면서 운행을 하지 말라 센터에서도 그래가지고 견인으로 집으로 불러왔어요.
음.
그쪽에서도 뭐 침수를 하긴 했나요?
이거 침수차인데 이거 요즘에 굴러다니는 거 되게 위험한데 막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렇죠.
어디서 구매하셨죠, 고객님?
처음에 시운전은 안 해봤어요.
시운전 해보셨어요? 그냥 딜러 말만 믿고 사신 거예요?
네.
그러면은 고객님이 그 안에서 뭐 오징어 썩는 냄새가 막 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처음부터 났었어요?
처음엔 이렇게 심하진 않았었거든요.
음.
차를 가져오고 나서 창문에 다 닫아놓잖아요.
네.
다음날 운전하러 들어갔더니 그쪽이 되게 심하게 났어요.
네.
처음에 차 봤을 때 시동 걸려 있었어요?
시동은 걸려있었어요.
그죠?
시동을 걸어놨다는 얘기는 일단은 이 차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예요. 얘를 어느 정도 시켜놓으면 얘네들이 나중에 좀 잠잠해지긴 하거든요. 딜러 본인이 아는 거예요.
저 그거 사진도 찍어놓고 이제 딜러한테 보냈거든요.
네. 네. 네.
해남에서 전, 전차주가 타던 거고 냄새 나는 것도 약간 뭐 이제 건어물 뭐 이런 걸 팔았어가지고 냄새가 났을 거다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좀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에 그 냄새 나는 것 때문에 스팀 세차를 해주겠다.
야.
딜러가 이제 스팀을 해줬어요. 의자 탈 것까지 하고 뭐 천장이랑 싹 해주면 냄새 안 난다, 백 퍼센트 안 난다.
네네.
사십만 원짜리 스팀을 해줬다 하더라고요.
네.
가지고 왔을 때는 또 괜찮았는데 운전을 이제 며칠 하고 다니다가 주말 동안에 제가 차를 안 써서 하루 동안 세워놨는데 다음날 타니까 냄새가 다시 더 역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올라와요? 어.
일단 일주일을 말려봐라. 말리는 도중에 이제 이런 시동 멈추는 이런 상황이 생겼는데 그 전에 백십육만 천이백 원 요거를 냈을 경우에 차를 환불해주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음.
이전비
이전 그랬었는데 이번에 지금 차가 이렇게 문제가 생겼었잖아요.
좀. 네.
그리고서 다시 통화했더니 이백오십만 원 주면 환불해줄게.
또요?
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백오십만 원이면 이 녀석들 거기서도 한 백사십만, 백삼십만 더 벌려고 하는 거네. 얘가 정상적으로 계약서를 썼나요?
계약서 쓰면서 세금에 대한 부분 때문에 그 다운 계약서로
네.
그거 세금 탈세잖아요. 우리한테 유리한 겁니다. 얼마 썼어요, 그럼 계약서에?
칠백육십만 원.
구백육십에 칠백육십?
네.
이백만 원 걔 벌었네요. 일단은 세금 탈세로 걸리기 때문에 그것만 걸고 넘어줘도. 아무리 해봐도 이 오징어 썩는 냄새는 안 빠지고 차가 가다가 시동이 꺼지는 정말 위험천만한 상황. 처음엔 이전비를 주면 환불해 주겠다더니 그 다음에는 이백오십만 원 줘라. 그럼 환불해 주겠다. 환불의 조건이 점점 붙는 어처구니없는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차를 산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누구라도 다 스트레스에 미쳐서 이 딜러를 잡아 죽이고 싶을 겁니다. 다행히 이쪽에는 한 가지 확실한 무기가 있는데요. 바로 세금을 이유로 계약서의 거래 금액을 더 낮게 적자고 제안을 합니다. 이 딜러가 어떻게 나올지 해당 딜러와 제가 직접 통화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냄새가 좀 나긴 나더라고요. 그 두 번째로는 이 차가 시동이 꺼지거든요.
네. 그래서 센터 구월 이일 날인가 가신다고 하셨는데?
가는 거는 둘째치고 이분들은 이제 차를 그래도 믿고 구매를 했잖아요. 사자마자 이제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니까 정내미가 떨어지셨다고 말씀하세요. 첫 번째로. 근데 저는 요 하나 또 궁금한 게 이거 나오면 쓰신 거예요?
네.
설마 요거?
어, 딜러님, 그게 이렇게 들어오면 <laughs> 참 양아치 딜러도 아니고 저 사무실 대표자고
네.
대표분이 다운계약서 쓰시면 어떡해요? 고객님은 그냥 환불 해주시면은 그냥 좋겠다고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환불해주시는 의사는 있으신 건가요?
사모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이래 이래서 이런 비용이 들어갔으니 이 정도만 손해보실 수 있습니까? 근데 유튜브를 하시는 거고 딜러님도 어느 정도 중립적으로 생각을 하셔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셔야지, 정확한 내용을 지금 파악하지 않은 상태에서 얘기를 하시는 거는 어 저는
네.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네.
이거 무슨 싸우자는 얘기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아, 어찌됐든 다운했으니까 환불을 요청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저한테.
그러면은? 그러면 제가 그,
그러면 이- 있는 얘기를 그렇게 말씀해 드시면 제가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아,
딜러분이 지금 좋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그냥 좋게 그냥 마무리 지려고 하는 단계예요.
아,
지금 일 커져요, 이거 이렇게 되면. 결론은 딜러분은 좀 해줄 수 있는 게 환불은 힘들고 만약에 환불 해주되 이전비는 포기해라 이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일단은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이 상황에서 지금 제가 이, 이만큼의 손해를 보, 보면서 이걸 해야 되는 건지, 정비도 지금 몇 군데 받으면서 비용도 사실 많이 들었고 시간이라든지 차도 계속 못 쓰면서 너무 억울한 거예요.
음,
환불로 가시고요. 고객님 확보하셔야 돼요. 다시 걸어주시고요. 제가 얘기할게요. 일단은 하여튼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셨고요. 뭐 이전비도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다고 말씀하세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원만하게 합의가 안 되면 본인들 알아서 조치를 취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사장님이랑 통화하셔가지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제가 이제 경험이 있잖아요. 해줄 겁니다. 시간이 약입니다. 어, 왜 웃으세요? 너무 고생, 마음고생 많으셨구나. 아이고. 이게 중고차를 한번 잘못 사면 이렇게 힘들어요.
그러니까요.
남자라고 예.
자기가 차 잘못 봐줘서 미안하다고 이러더라고요.
아이고, 그러셨구나. 뭐 남자라고 해도 뭐 다 잘 보는 건 아니니까요. 슬퍼하지 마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아유, 또 눈물 흘리시니까 또 제가 또 뭐 마음이 짠하네요.
음, 또.
일단 가서 다 가시죠. 일단은 시동이 꺼져요. 두 번째로는 달리다가 자기가 알아서 속도를 줄인대요, 얘가.
시동 걸릴 때 이렇게 떨면서 걸려요.
네.
엔진에 뭐가 문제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예상은 저감장치 쪽이나 터보 쪽이 아닐까 싶기는 한데,
고객님이 다른 데서 찍어보셨어요. 열다섯 개인가 코드가 뜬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요거 요 중에서 다섯 개만 엔진이랑 관련된 코드예요. 지금 뜬 거는 공기량하고 터보, 이씨유, 연료 압력, 크랭크 센서. 안 중요한 코드가 없어요. 원래는 잡코드가 이렇게 여러 개가 뜨는데 어려운 것만 다 있네요. 이 중에서 메인은 이씨유 오 볼트 공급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거든요.
네. 어.
배선이 어디에 접지가 돼서 순간적으로 판단을 못했든지, 그러면 어쨌든 이씨유에서 오 볼트로 거의 다 이제 센서 감시를 하는데 얘가 어딘가에 쇼트가 났으면 나머지는 얘 때문에 다 뜰 수도 있는 코드들이 배선 문제이기 때문에 까다로워져요.
네.
실질적으로 저도 손대고 싶은 부위는 아니어서 기왕이면 센터 진단을 권장을 드려요.
어. 그렇죠. 그러면 그 속도가 주는 건요?
이씨유가 잘못된 판단을 하면 센서에서 오는 신호들이 다 부정적일 테니까 그럼 당연히 출력을 줄 수가 없겠죠.
아.
일단은 시운전에서 뭐가 먼저 올라오는지부터 점검을 시작해야 돼요. 다시. 일단은 고장 코드 상에는 문제가 상황이 안 좋아 보이는 건 맞아요.
지금 끌고 가시기에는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어차피 얘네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수리하는 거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시운전
그렇게 할까요? 맡겨보고
일단 며칠간 한번 보는 걸로 하시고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따 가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죠.
바로 다음날 고객님에게 걸려온 전화.
그거 어떻게 전액 환불 받으셨다고 제가 문자 확인했습니다, 고객님. 뭐라 그러면서 환불해줬어요, 그 친구가?
성능 점검비?
네.
그거는 사십 얼마는 내라고 하면서 네, 제가 점검비만 해도 오십만 원이 넘게 들었다. 그러면 그거 주시면 제가 다시 그거 성능 점검비 낼게요 했거든요. <laughs> 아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면서 어쨌든 끝까지 조금 약간 자기는 잘못한 거 없다.
네.
어쨌든 환불은 다 해주긴 했는데.
아이고, 아주 삼 주 동안 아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환불이 원만하게 잘 이루어져서 저 또한 매우 기쁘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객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